MBC 시민 교양 강좌. 이달에는 아름다운 길 연구가 김성주 씨를 초청해 여행 미룰 수 없는 자유라는 주제로 삼 회 연속 강좌를 개최합니다. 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경남과학기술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강연을 갖습니다. 푸짐한 경품을 드릴 행운 추첨권은 진주 미래여성병원, 하얀 메디컬 의원, 이성수 안과, 진주 노인요양병원, 참 좋은 산부인과, 한일병원 중풍센터, 서울아동병원, 신수경 산부인과, 삼천포 성모안과, 홈마트 남해점, 민현주 내과의원, 진주 미르치과병원, MBC 컨벤션 진주에서 무료로 배부합니다. 이 행사는 경남과학기술대학교와 함께합니다.